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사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고통 중에 있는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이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이 어떠한 사건을 배경으로 삼고 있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정황상 다윗이 밧세바를 자신의 아내로 취하였던 그 범죄 이후에 자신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의 반역이 있었던 때가 아닌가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고통 중에 있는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다윗은 마치 큰 물이 자신을 덮쳐 자신의 힘으로는 도무지 빠져나올 수 없는 깊은 수렁 가운데 있는 상태라고 그 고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쓰러뜨리고 나를 죽이려 하는 자가 많으며 내가 빼앗지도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다라며 다윗은 무고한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까닭없이 발생되는 것 같은 이러한 상황이 자신의 죄로 인해 발생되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지혜를 떠난 자신의 어리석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였습니다. 내 죄를 주께 숨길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였습니다. 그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고 자신의 정욕을 따라 원하는 것을 빼앗고 취하였습니다. 자신의 죄를 덮었고 그 죄를 숨기기 위해 급급했던 것이 다윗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어리석음과 죄를 드러나게 하셨을 때에 다윗은 부인하지 않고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엎드렸습니다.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맑게 씻어달라 하나님 앞에 간구하였던 것이죠. 원수들은 다윗을 정죄하였습니다. 다윗의 죄를 빌미로 그를 쓰러뜨리고 그를 죽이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그 언약이 성취되지 못하도록 다윗을 비방하고 대적하였으며 그에게 수치를 안겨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까닭없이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원수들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하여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처럼 보이나 다윗의 기도는 단순히 원수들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 구원해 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자신의 우매함과 자신의 죄로 인하여 주를 바라고 주를 찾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거나 욕을 당하지 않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우매함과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말씀이 깨어지지 않고 온전히 성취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이죠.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그의 죄로 인하여 곡하고 금식하며 자신을 경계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굵은 베로 자신의 옷을 삼았다라는 것은 다윗은 늘 죄에 대하여 회개하고 통회하는 심정으로 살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지만 늘 하나님의 긍휼과 구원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갔습니다. 자신의 죄로 인하여 원수들은 끊임없이 정죄하고 비방과 수치를 안겨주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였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성도는 죄를 범하지 않는 사람이 아닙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또 자신의 죄를 대신해 피 흘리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죠. 우리의 우매함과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질 수 있습니다. 원수들은 우리의 죄를 앞세워 우리를 정죄하고 비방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긍휼과 은혜로 우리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맺은 구원의 언약을 은혜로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어리석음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의 구원을 반드시 이루어 주셨습니다. 다윗과 맺으신 언약의 말씀은 다윗의 죄로 인하여 끊어지거나 취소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과 맺으신 하나님의 언약 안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늘 넘어지고 흔들릴 수 있으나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맺은 언약을 결코 파기하지 않으십니다. 그의 긍휼과 은혜를 따라 우리를 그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로 주의 뜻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를 속량하여 주시고 주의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사 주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